다음은 포트폴리오의 일부인데요. 이제 올해 작년이죠. 교토예술대학 정보디자인학과 비주얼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코스에 합격한 조민희 학생의 포폴의 일부입니다. 교토예술대학은 인기가 많은 학과 중에서도 이제 캐릭터 디자인과 정보 디자인이 제일 인기가 많은데요. 한국인 전형 시험 같은 경우는 1차에는 포트폴리오를 보고요. 그리고 2차 때 면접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민희 학생 같은 경우는 평소 이제 길고양이를 챙기는 걸 좋아하는데 이제 그것을 계기로 길고양이 보호 캠페인과 그것을 통해서 지역 간의 이제 소통이 활성화되는 목적으로 캠페인 디자인을 하기로 선생님과 이제 얘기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팜플렛과 길고양이 보호 키트를 만들었고요. 그 구성품 중에 하나인 책자의 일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학생이 그린 요 고양이 일러스트가 너무 좋아서 이 일러스트에 이제 살을 붙여가면서 만든 그림책입니다. 이 외에도 주어진 분량 안에서 그 교토 예대는 이제 분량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 분량 안에서 알차게 자신이 이제 관심 있는 분야와 디자인을 연결 지으면서 작품을 많이 한 학생입니다. 다음은 지망이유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망이유서 같은 경우는 이제 원서 접수를 할 때 제출해야 되는 졸업증명서와 성적증명서와 더불어서 함께 제출하는 서류 중에 하나입니다. 전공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제 본인은 이 학과에서 무엇을 하고 싶은 건지 그림이 아니고 글로 서술을 해야 합니다. 틈아트에서는 실전 이제 교수님을 만나야 하는 면접 전에 이 글 같은 경우는 미리 준비를 할 수 있어서 요 지망이유서에 제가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면접에 들어갔을 때 일본 미술대학 입시에서 좀 이렇게 빛을 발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음은 면접인데요. 면접은 학과별로 다수 대 다수로 보는 경우도 있고요. 1대 다수로 진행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본어로 교수와 무리 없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이제 의사소통이 잘 되는지 확인하는 요소이고요. 그리고 일본어를 일본인처럼 잘 말한다. 또 되게 중요할 수 있겠지만 본인의 생각을 잘 조리 있게 말할 수 있는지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유학에 대한 목적이 있는지, 그거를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인들 본토 학생이라던가 그리고 이제 중국인 지원자도 있는데 그에 비해서 한국인 유학생들이 이제 배움에 대한 열의가 되게 높고 그리고 목표의식도 뚜렷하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그렇게 말씀을 좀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일본어 회화 또한 한국인들이 훨씬 더 잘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한국인 유학생을 선호하고 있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1년 동안 계획을 짜서 차근차근 준비를 해 나가야 하는 부분입니다.